네, 반갑습니다. 댁에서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기 우리공화당, 우리공화당 당원들은 지금 국회에 와 있습니다. 이곳은 대한민국의 입법기관, 국회의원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들은 지금 연동형 비례대표제, 공수처 설치, 악법을 통과시키려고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감히 고합니다. 국회의원들은 민의를 들어라! 좌파 독재 연동형 비례제를 반대한다! 정적제도 좌파 독재법 공수처 설치를 반대한다! 이 두 악법은 어렵게 설명드릴 것도 없습니다. 공수처, 고위공무원 수사처, 물론 공무원들이 비리가 많고 응당 처벌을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독립직속기관으로 내 편 무죄, 네 편 유죄, 좌파 무죄, 우파 유죄, 그들은 정적 제거, 정치 탄압, 야욕을 허울 좋은 듣기 그럴싸한 이름을 가진 법안으로 포장을 했습니다. 연동형 비례대표제, 국민들은 몰라도 된다라고 국민무시 선거법 개정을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밥벌이도 못하는, 밥값도 못하는 국회의원들이 삼백 명이나 있는데 부족하십니까? 줄여야 합니다. 좌파 연정, 천년만년 좌파 독재를 하겠다. 절대 우파들에게 정권을 내어주지 않겠다. 그들이 우리가 지금 싸우고 있는 체제전쟁, 역사전쟁, 저 좌익들이 승리하겠다는 그 야욕이 바로 연동형 비례대표제라는 법안이 있습니다. 더 이상 무엇이 말 필요합니까? 어려운 말 설명 필요 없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막아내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주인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국민입니다. 삼백 명밖에 안 되는 국회의원들이 이 나라를 좌지우지하게 둬서는 안 됩니다. 언제까지, 언제까지, 언제까지 여러분은 당하고만 계실 것입니까? 저들의 노예로, 삼백 명 국회의원의 노예로 살 것입니까? 이제는 그럴 때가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이 순간을 놓치게 된다면, 이 타이밍을 여러분이 그저 침묵과 방관으로 지켜보신다면 아마 구하고 싶은 내 나라는 없어질지 모릅니다.
제가 걱정이 많아서 혹은 너무 과하게 말하는 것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대한민국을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을 보십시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촛불 쿠데타로 권력을 찬탈한 다음에 대한민국을 마치 목적을 가진 듯이 아작을 내고 있습니다. 아작을 내려고 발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제의 주인은 민노총이고 안보의 주인은 김정은이고, 여러분 외교의 주인은 어디가 있습니까? 대한민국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우리 선조들이 피와 땀과 눈물로 지켜온 대한민국은 도대체 어디에 있습니까? 이제 정치인들에게 맡겨서는 안 됩니다. 자유한국당 보십시오. 필리버스터 절대 막지 못합니다. 이 약법들을 저지할 수가 없습니다. 국민들이 나서야 됩니다. 여러분의 힘이 미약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가 하나하나 뭉쳤을 때, 우리가 십만이 되고 백만이 되고 천만이 되었을 때, 저 사악한 악질적인 잔인한 좌파 독재 정권, 그리고 비열하고 야비한 자유한국당 비로소 바뀌게 될 것입니다. 지금은 여러분의 힘이 절실하고 국민들의 주인의식이 절실합니다. 오늘 대통령께서, 박근혜 대통령께서 다시 서청자로 가셨습니다. 오기 전까지 마음이 참으로 무거웠습니다. 나는 과연 이때까지 무엇을 했나 돌아보면서 힘이 많이 빠지기도 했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도, 댁에서 유튜브를 보시는 여러분들도 아마 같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그러다 돌아오는 차 안에서 한 번 더 느꼈습니다. 흐르는 눈물 속에서 느꼈습니다. 아직 내 심장은 뜨겁다. 아직 내 심장은 뜨겁습니다. 여러분의 심장도 뜨거울 거라 생각합니다. 그 뜨거운 심장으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정의를 위한 마음으로, 신념과 양심을 가지고 우리 공화당을 지지하고 우리 공화당과 함께 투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승리를 향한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 당연히 정의가, 결국에는 정의가 승리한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싸우지 않으면 승리하지 않습니다. 싸워야만이 승리를 하고 그 싸움을 중단하지 않는 한 반드시 승리하게 된다. 우리는 승리할 때까지 싸운다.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이길 때까지 태극기를 들고 우리 공화당과 함께, 조원진, 홍문종 공동대표님과 함께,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대한민국을 위해서 끝까지 싸우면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역시.